그리고 이어지는 명인의 손맛. 명인의 음식엔 간장을 사용하는 조금 특별한 규칙이 있답니다. 네, 중간, 중간장, 중간장을 넣으셨습니다.
중간장. 네. 네.
색이 진한 버섯류는 중간장으로 맛의 균형을 잡고요.
이거 진장.
진장.
네.
아, 진장과 참기름을 섞어서
조금씩만 바로. 네.
붉은 육류는 오 년 이상 묵은 진장으로 맛을 내죠.
이거 청장.
청장, 네. 참기름과 청장. 마지막으로 맑은 맛의 청장은 색이 옅은 채소 요리에 사용된답니다.
네.
세상에 마상에
<laughs> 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야, 종가의 반찬이라는 건 이런 건가 보군요.
네.
정말 이곳에서 만든 청국장, 된장, 고추장, 또 간장.
네.
정말 눈물겹게 <laughs> 감동을 주는 밥상입니다.
이제 이건 저희 어렸을 때도 이렇게 먹었거든요. 다 이제 죽수나물에다 고추 뭐 이렇게 짠지, 이건 삼 년 된 짠지거든요.
음, 짠지. 아, 그래요.
네.
윤기가 다르고.
그나저나 들어보시게요. 네, 네, 네.
네네네. 야, 달다. 능이 향도 기가 막히고 네. 무의 단맛도 기가 막히고. 그러니까 맑은 장국이라 맑은 게 아니라 맛 자체가 맑고 텁텁하지 않고 재료가 가진 거가 그대로 그 재료 맛이 그대로 느껴지는 그런 거.
네, 그 맛을 살립니다.
야, 음, 음, 참 기가 막힌 맛이네.
<laughs>
아, 이 청국장 여러분께 좀 냄새며 맛을 보여드렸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여지껏 먹은 어떤 청국장하고도 달라요. 청국장이 아니라 꼭 치즈 내고 나서 남는 그 유청? 유청이라나요? 치즈가 담겨있는 그런 국물? 그 맛이에요.
그게 다 간장, 그다음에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음식이.
베이스가 간장이니까.
네.
네.